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네, 안녕하세요. 동프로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네, 보시는 것처럼 쿡테크의 파워 뱅크입니다. 쿡테크 보조 배터리고요. 어, 제가 좀 보조 배터리 좀 대용량, 그리고 이제 좀 높은 전력을 충전하고 그리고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를 좀 찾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후보군으로 어, 워낙 유명하죠. 앵커 제품과 그리고 이제 유그린의 보조 배터리를 좀 찾다가 최근에 이 쿡테크란 제품을 제가 우연히 보게 되면서 아, 이 제품 사서 이제 여러분들께 좀 리뷰를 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품을 구매했고요. 어, 제품 이제 언박싱부터 사용기를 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만 밀리암페어 제품이고요. 어, 이제 인풋 충전은 구십 와트로 충전이 가능하고 이제 아웃풋은 백오십 와트로 이제 보조 배터리 역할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십 와트 충전, 백오십 와트 출력인 제품이고요. 어, 이 제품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이제, 이제 엔지니어분이 직접 회사를 차려서 이제 좀 유명해진 제품이고요. 아무래도 이제 엔지니어링에 좀 기반을 둔 좀 나름 좀 유명한, 어, 회로 설계적으로 유명한 좀 제품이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언박싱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실이 있는데요. 요거 일단은 간단하게 자르고 난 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은 구성은 제 쿠땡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안에 뭐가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쪽에 매뉴얼이 있습니다. 일단 저는 이제 에이에스 국내에서 가능한 제품으로 구매, 구매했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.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좀 결정적인 이유도 가격적인 측면인데 그렇게 높지 않아요. 지금 현재 가격이. 그래서 칠만 원대 초반, 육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. 일단 케이블과 보조 배터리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육 암페어로 충전이 가능한 케이블이고요. 그리고 이게 이제 보조 배터리입니다. 보조 배터리는 이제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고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, 이만 칠천 밀리암페어도 있었는데 전 이만짜리를 구매했고요. 기내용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너무 큰 용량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쓸 수 있는 부담스럽지 않은 용량을 좀 구매를 했습니다. 이전에 좀 베이서스 보조 배터리를 썼었는데 그건 얇긴 하지만 좀 길어서 좀 불편했어요. 그래서 조금 어, 좀 뭉퉁한 제품을 좀 찾다가 아, 앵커 제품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 너무 정사각형이어서 아, 이게 좀 갖고 다닐 수 있을까라는 좀 고민이 돼서 좀 킵을 했고요. 그 유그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좋았지만 가격이 지금은 좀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좀 있으면 이제 알리 할인 등을 통해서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제가 구매한 시기에는 이 쿡 제품 오십, 쿡테크 오십 제품이 가장 저에게 좀 가성비적으로 맞는 제품이라서 이거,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제품 보시면 여기 인풋 아웃풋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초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풋 아웃풋 첫 번째 이렇게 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아웃풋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터치는 아니고 직접 눌러서 확인하는 패널이 있고요. 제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누르면 배터리 잔량이 있어요. 네, 그럼 배터리 테스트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품 배터리 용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구십삼 퍼센트 나와 있고요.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, 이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, 어, 잔량만 표시가 되고 뭐 어느 정도 충전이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투키 케이블, 씨투씨 케이블 보시면 여기 백 와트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. 이 와트수 나오는 거랑 같이 좀 사용하고 있는데요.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, 어, 또 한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. 네, 보이시죠? 이건 유그린의 이제 엠에프아이 인증을 받은 애플워치 충전기인데요. 어, 이 제품이랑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을 빼서 지금 보시면 한번 눌렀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잔량이 나오고요. 이거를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지금 로딩이 가는데요. 이 모드에서는 저전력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네, 이런 식으로 워치나 아니면 이제 에어팟 같은 거 충전을 할 때 이 모드로 해서 사용하면 되고요. 이 모드는 이제 저전력에서 충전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나오는 보-, 나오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번 나오면 이 해제가 됩니다. 이제 충전 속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 세 포트가 있는데 최대로 쓸 수 있는 게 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연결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께 충전 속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, 제가 충전을 일부러 안 했고요. 안 했고 보시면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오십아홉 시 팔 분입니다. 네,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전해서 연결을 하면은 네, 오십일 퍼센트 충전, 오십일 퍼센트 충전 시작했죠? 밑에 나옵니다. 밑에 와트가 십육 와트, 까지 좀 나오고 있고요. 네, 보시기 쉽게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삼 퍼센트에 쭉쭉 빠집니다. 구십이 퍼센트 이십 와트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 충전 효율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충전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십 분 정도 지났고요. 자, 구 분부터 충전을 했는데요. 지금은 보조 배터리는 십 퍼센트 줄었고요. 충전량은 네, 오십일 퍼센트에서 칠십팔 퍼센트로 대략 십, 이십칠 퍼센트 정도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직접 시-, 실사용을 해보니까요. 어, 일 박 이 일, 길게는 이 박 삼 일까지는 어, 충전기 없이 이 보조 배터리만으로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하였고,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애플워치도 충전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했습니다. 어, 어제 밖, 밖에 나가서 외박을 하거나 그럴 때, 어, 혼자 자는 숙소가 아닌 좀 여럿이서 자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. 그럴 때 딱 사용하기 좋은 보조 배터리고요. 보시면 휴대도 굉장히 용이한 편이라서 아주 만족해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네, 어떠셨나요? 제가 쿡테크 보조 배터리 개봉기랑 이제 사용기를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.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다양한 또 아이티 기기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 정말 만족해하는 제품이고, 어, 이 투키 씨투씨 케이블과 사용하면 정말 좋은 궁합인 것 같습니다. 네, 앞으로 또 다른 다양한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